중국 정부가 한국 관광 금지 조치를 내린 지 백 일이 지났습니다. 유커에 절대적으로 의존해왔던 면세업계에서는 연봉을 깎고 영업 시간까지 단축하는 등 자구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악소리 나는 면세점의 상황, 이보경기자가 짚어봤습니다.
롯데면세점의 팀장급 이상 간부 직원들이 연봉 십 퍼센트를 자진 반납하기로 했습니다. 두 자릿수 매출 성장을 지속하며 연말마다 삼사백 퍼센트의 성과급까지 받던 롯데면세점에서 연봉 반납은 창립 삼십칠 년 만에 처음입니다. 중국의 사드보복으로 매출이 급감하면서 자구책 마련에 나선 겁니다. 중국이 한국 단체여행 비자 발급을 전면 중단한 지난 삼월 십오일 이후 롯데면세점의 주력 고객인 중국인 매출은 사십 퍼센트 넘게 감소했습니다. 업계 일 위인 롯데면세점의 상황이 이러니 가뜩이나 눈덩이 적자를 기록하던 신규 면세점의 상황은 더 심각합니다. 두타면세점은 인건비 등 운영경비 감축을 위해 지난해 십이월 폐장 시간을 오전 두 시에서 자정으로 단축한 데 이어 사월에는 오후 열한 시로 한 시간 더 앞당겼습니다. 신세계면세점은 직원들에 지급한 법인카드를 회수해 허리띠 졸라매기에 나서고 있고 에스엠면세점은 두 개 층 영업을 중단했습니다. 갤러리아 면세점은 제주공항의 면세 사업권 조기 반납을 고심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중국 정부가 한국 관광 금지령을 내린 지 백 일. 중국인 단체 관광이 끊기면서 일, 이 분기 실적 감소로 인한 올해 국내 면세점 시장 규모는 두 자릿수 이상 쪼그라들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한국투자증권은 올해 면세점 시장 규모가 전년 대비 십사 퍼센트 감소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문정부 들어 한중 해빙 무드가 이어지고 있다지만 사드 철회 없이는 중국 정부가 연말까지 한국 여행 금지 조치를 이어갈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어 면세업계의 시름은 깊어져만 갑니다. 서울경제티비 이보경입니다.